안녕하세요. 해충방제 백과사전 2프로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벌레는 먼지 다듬이입니다. 먼지 다듬이의 습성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지 다듬이는 한 60개 정도의 알을 낳고 1, 2주 후면 부화가 됩니다. 부화가 된 후에 3개월에 걸쳐서 성충이 됩니다. 성충이 되면 수명은 1개월에서 2개월 정도입니다. 먼지 다듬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먼지를 먹고 삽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짜 그냥 먼지만 먹는 게 아니고요. 먼지에 포함된 피부 각질, 꽃가루, 곡물가루, 과자가루가 될 수도 있고 미세곰팡이 등이 먼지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안에 먼지가 조금만 쌓여있다 해도 먼지 다듬이가 먹고 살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서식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정집의 경우 싱크대 하단, 그리고 싱크대 상단부에 실리콘이 벌어진 틈새, 그리고 베란다, 베란다의 하수구 그 주변, 베란다 창틀이라든가 벽에 난 크랙, 창고, 아무렇게나 바닥면에서부터 쌓아놓은 적재물들, 그 모든 것이 먼지 다듬이가 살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식당의 경우는 가정집에 더 플러스해서 창고나 문틈, 물이 닿지 않는 곳에 콘크리트 바닥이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노출된 부분에 먼지 다듬이가 잘 살 수 있습니다. 주방에 방치된 나무 제품이나 나무 가구, 이런 곳에서도 잘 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바닥면에 방수재가 들뜨거나 파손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주변에 콘크리트가 드러나 있는데 거기는 먼지 다듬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지 다듬이가 사람에게 어떤 피해를 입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지 다듬이는 일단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한번 생기면 와글와글와글 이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것들이 주변에 내 눈앞에 가득 채워서 돌아다니는 이런 것들을 간혹 볼 수 있습니다. 먼지 다듬이가 집 안으로 들어와서 좋은 환경을 만난다면 그렇게 대량으로 번식이 가능합니다. 미관상 이렇게 좋지 않은 거 하나와, 또 하나는 천식 환자에게 좋지 않습니다. 천식 환자에게는 먼지 다듬이의 탈피, 그리고 죽은 사체 이런 것들이 날려서 호흡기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식 환자가 아니라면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먼지, 우리 주변에 굉장히 지금도 눈에 보이지만 굉장히 먼지가 많은데 이런 먼지들을 마신다고 해서 큰 이상이 없겠죠. 먼지 다듬이가 존재하고 호흡기로 일부 들어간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먼지 다듬이가 사람에게 피해를 줄 확률이 굉장히 낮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주변도 그렇고 여러분 주변도 그렇지만 먼지 다듬이로 인해서 천식이 더 심해졌다거나 아니면 아토피가 생겼다거나 이런 사례들을 본 적 있으십니까?
먼지다듬이가 살기 좋은 장소를 찾아낸다면 그곳에서 엄청난 수의 먼지다듬이를 생산해냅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이 벌레가 어느 한 부분에 와글와글 이렇게 뭉쳐져 있을 때, 그때는 정말 공포심이 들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작은 벌레가 집안에 내가 생활하는 이 반경 내에 존재하고 있다는 자체만으로 공포심을 느끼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공포는 어디서 온 걸까요? 막연하게 나를 해칠 수 있다라는 그런 공포심인데, 집안에 사는 벌레 중에 나를 해칠 수 있는 벌레는 많지 않습니다. 먼지다듬이도 우리에게 큰 피해를 주지는 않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특성 때문에 오히려 더 공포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천식 환자에게 좋지 않다 하고 그 다음에 미관상 좋지 않은 부분, 이 부분을 빼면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부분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 이 먼지다듬이가 왜 이렇게 최근에는 공포의 대상이 됐을까요? 최근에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서도 이 먼지다듬이를 많이 다루는 곳이 있는데, 굉장히 먼지다듬이에 대한 공포심을 좀 조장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먼지다듬이는 무서운 존재가 아닙니다. 가장 사람에게 심각하게 피해를 주는 부분은 정신적인 피해입니다. 요즘 들어 먼지다듬이에 대한 공포증이 아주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계기로 먼지다듬이를 목격하게 된다면 버글버글 기어다니는 이 모습에 많이들 놀라십니다. 이 끝도 없이 나오는 먼지다듬이에 결국 공포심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공포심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이 먼지 다듬이에 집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큰 피해를 입는 것은 정신적인 무기력함입니다. 일명 거미증후군이라고 하는 이 벌레 공포증이 먼지 다듬이로 인해 촉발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먼지 다듬이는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가 극히 드물고 사례를 찾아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먼지다듬이 공포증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먼지다듬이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지피지기 백전백승. 먼지다듬이에 대해 알면 알수록 먼지다듬이는 쉬워진다. 그리고 먼지다듬이는 정말 별게 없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먼지다듬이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벌레에 대한 모니터링은 두 가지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니터링 트랩으로 파악하는 방법. 모니터링 트랩을 먼지다듬이가 살 만한 공간을 찾아서 여러 군데다 설치를 해 놓습니다. 먼지다듬이 같은 경우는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한 일주 정도만 기다리셨다가 펴보면 먼지다듬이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지다듬이는 매우 작기 때문에 그 종이 끈끈이에 달라붙으면 어찌 보면 스치기만 해도 달라붙어서 거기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트랩을 확인한다면 트랩 테두리에 먼지다듬이가 한두 마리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육안 모니터링인데 어떻게 육안 점검을 해야 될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나무로 된 기물들, 화분 주변, 아무렇게나 쌓아둔 박스나 신문지들이 있다면 그 아래를 확인해 보길 바랍니다. 지은 지 좀 오래된 집은 이 나무로 된 문틀과 장판이 깔려 있다면 장판을 들어봤을 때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나무와 장판 두 가지 요소가 결합이 되면 습기가 자연스럽게 중간에 끼게 됩니다. 먼지 다듬이에겐 천국과 같은 곳이죠. 어떻게 먼지 다듬이를 잡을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서식지가 파악이 됐다면 그 서식지에 직접 살충제를 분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지 다듬이에 서식지가 될 만한 방치된 것들이 있으면 청소를 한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먼지 다듬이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습도를 조절하는 것으로 먼지 다듬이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살충제를 뿌려야 됩니다. 그럼 살충제를 어느 간격으로 얼만큼 뿌려줘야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이 가능하냐면 첫 작업 이후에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지 다듬이의 그 알들이 언제 부화돼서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눈에 안 띄게 하시려면 일주일 간격으로 한 번 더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 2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더 진행하시면 먼지 다듬이가 완전히 없어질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먼지 다듬이는 완전히 없어질 텐데요. 다시 먼지 다듬이가 생겨날 확률을 이제 낮춰가야 되는 겁니다. 환경을 개선해야 됩니다. 환경을 개선하지 않고 먼지 다듬이의 박멸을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틈새를 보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리콘을 사용하면 간단하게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구멍들이 많고요. 그리고 바닥에 닿아 있는 천 소재의 빨래 바구니, 그리고 박스 이런 것들은 매달아 놓거나 얹어 놓는 방식으로 바닥에서 띄워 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충 방제와 환경 개선을 동시에 해 주셔야지만 먼지 다듬이를 100% 박멸할 수 있습니다. 먼지 다듬이는 매우 약한 벌레이기 때문에 최대한 약한 살충제를 쓰는 게 좋고요. 그리고 먼지 다듬이가 있는 곳은 보통 나무나 종이, 박스 이런 데입니다. 그래서 물과 섞이지 않는 그냥 일반 액화 석유가스가 들어간 에어졸을 쓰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먼지 다듬이가 우리 집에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닙니다. 어디선가 들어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먼지 다듬이를 완전히 보지 않으려면 일정 간격으로 살충 작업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살충 작업의 간격을 정할 때는 모니터링 트랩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한 이후에 우리 집의 특성을 파악하고 우리 집에 맞게 기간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 다듬이에 특화된 약재라고 해서 판매하는 그런 약재들이 있습니다. 천연 식물에서 뽑아낸 약재라 사람에게 해롭지 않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광고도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중에 나온 바퀴벌레 약보다는 살충 성분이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살충제입니다. 사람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얘기, 그러니까 사람에게 해가 없다는 얘기는 믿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습성에서부터 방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먼지 다듬이가 사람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먼지 다듬이에 대한 공포가 있으시다면 먼지 다듬이를 조금 더 알아보시면 나에게 해를 입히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